Seven of Wands. 지팡이의 칠 번 카드에서는 보다시피 주인공이 또 다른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도구들을 조절할 수 없는 상황. 이 도구들이 오히려 자신을 향해 칼끝을 돌리는 상황에 직면합니다. 얼핏 칼의 삼 번 카드도 비슷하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주인공을 향해 여섯 개의 서로 다른 지팡이가 향하고 있습니다. 지팡이의 오 번 카드에서처럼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자신의 의견을 내세우고 자신의 욕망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칠 번 카드에서는 다른 모든 지팡이가 주인공을 공격하고 있고 주인공은 자신의 지팡이를 이용해 자기 자신을 방어하는 입장에 있네요. 타로 카드가 대부분 그렇듯이 이런 상황을 좋게 볼 수도 있고 나쁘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신의 지팡이로 일구어 놓은 높은 입지를 다른 사람들이 공격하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사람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표현하는 사람을 나타내는 것으로도 해석할 수 있겠네요. Seven of Cups. 컵이 일곱 개가 구름 위에 떠 있고 검은색으로 그려진 주인공은 그런 컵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컵에는 여러 가지 물건들이 들어있는데 좋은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것도 보이네요. 탑과 보석과 월계관, 이상한 동물, 푸른 사람의 머리와 천을 덮어쓴 채 붉은빛을 발하는 사람, 그리고 뱀이 있습니다. 컵들을 바라보며 비현실적인 몽상에 빠져있는 사람. 이런 물건들이 들어있는 컵들은 마치 트로피를 연상시킵니다. 자신이 해야 할 일, 자신의 컵에서 흘러야 할 물에 대해 생각하기보다는 자신에게 돌아올 대가에 대한 생각에 사로잡힌 사람을 나타내는 것이 아닐까요? 가끔 인간관계라는 것이 서로의 마음을 함께 나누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남에게서 무언가를 바라고 남이 내게 무언가를 바라는 관계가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되지는 않나요? 내게 돌아올 대가에 사로잡혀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잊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어쩌면 실제로는 존재하지도 않는 욕망을 꿈꾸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하지 않을까요?
Seven of Swords. 역시나 칼, 어려운 그림입니다. 주인공은 뒤에 있는 마을에서 칼을 훔쳐들고 도망가고 있습니다. 두말할 것도 없이 도둑의 카드가 되겠지만 점을 보는 사람을 뜬금없이 도둑이라고 몰아세울 수는 없을 거고 대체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직접적으로는 올바르지 못한 판단이나 행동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이런 행동을 통해서 자신이 바라던 모든 것을 얻게 된 것도 아니죠. 다섯 개의 칼을 가지고 달아나고 있지만 아직 두 개의 칼이 뒤에 남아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만족스러울지도 모르지만 시간이 갈수록 쌓여가는 불만족, 후회, 불안 등등 어쩌면 그렇게 모험할 가치가 없는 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간접적으로는 남들에게 숨기고 있는 비밀을 나타낼 수도 있겠네요. 남들 몰래 한다고는 하지만 언제나 뒤에 약간의 실마리가 남게 된다는 것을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Seven of Pentacles. 열심히 일하는 사람일까요? 아니, 옆에서 지켜만 보고 있는 사람이네요. 그럼 그냥 놀고 있는 사람인가요? 아니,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아예 감을 못 잡고 있는 사람 같군요. 숲에 우거진 펜타클의 열매를 보면 느껴지듯이 수많은 도움이 주변에 널려 있고 앞으로 할 일도 할 수 있는 일도 잔뜩 있어서 모든 것이 가능한 상태인데 대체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것이 문제인 것 같네요. 할 일은 많은데 왜인지 아무것도 하기 싫고 바쁘면서도 참 심심하고 뭐 그런 상황을 겪어본 적이 없나요? 암만 나에게 주어진 것이 많아도 내가 가지고 있는 목표가 확실하지 않으면 그것을 사용할 수가 없을 겁니다. 혹시 목표가 확실하다고 해도 내게 주어진 능력을 어떻게 배분하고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모른다면 역시 제대로 일을 할 수는 없겠죠. 그럴 때는 가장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처리해 나가다 보면 앞으로 나아갈 길이 보이지 않을까요?